Holy shit, man! Holy shit!
State of Decay.
Hold on, I'm coming.
X 공격.
Dude, I think these guys want to eat us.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B가 방어. 아, 예! 아, 잠깐만, 나 뭐 먹었니? 이게 방어야? 잠깐만, 씨. 안 녹은데? 예. 제대로 처리해야지. 야, 이 친구야. 나의 동료야.
You okay?
One of those psychos tried to bite me, but yeah.
난 진짜 물렸는데?
Yeah, I'm fine.
Well, we can't just stay out here in the open, that's for damn sure.
뻥 뚫린 곳에 있으면 안 된다고.
Ranger station?
시체를 뒤지지는 못하네요.
Ranger station. Maybe we can find some help there.
What the hell, man? We're gone 2 weeks and what? Everybody takes up cannibalism?
이게 좀 빨리 달리는 거? 키가 좀 다르다.
Beats me.
화살표 방향이 이쪽이죠. 점프. 방어가 아니라 않는데? 공격 받는 순간에 B를 눌러야 되나? 자, 빨리 달리자. 빨리 달리는 키가 조금 아쉽다. 여기도 좀비 있죠? 죽여주지.
Hold up.
Shit, these guys look messed up too.
Yeah.
위에 버튼을 누르고 생존자 페이지에 인벤토리를 관리한다.
Stay low, keep quiet. Maybe we can get past them without being spotted.
몸을 낮게 숙이고 가면은 아, 잘 안 걸려. 이게 난가? 타고난 지도자. 오케이. 나겠지. 이거를 안 들키고 간단 말이죠. 쟤네 저거 뭐 시체 먹고 있구나. 땅 파서 흙 먹는 거 아니겠죠. 낮은 지세로 이동하면 몸을 완전히 숨기고 매복 이동을 할 수 있습니다. 진짜 쟤네가 날 못 보네. 우선 그래픽은 만족스러워. 숨어야 합니다.
Over here! Hurry!
들킨 것 같은데? 에이, 에이씨! 야야, 내 친구 죽으면 안 돼! 아이씨. 은밀하게 가는 건 실패. 스낵. 스낵을 먹을 수가 있단 말이지. 우선 얘까지 죽이고. 야, 뒤에서 나 공격하지 마. 날 공격하지 마. 마무리 공격. LBY.
Whoa, listen, asshole. All right, we don't want any trouble.
어디서 욕지거리야?
Here, move this against the wall.
이 집인가 보다.
We need to clear a space for the wounded. Wendell, start doing an inventory of whatever medical supplies we've got.
Open the door.
We're gonna need them.
아, 남의 집 몰래 들어가는 게 아니네요.
Man, can anybody tell me what the hell is going on?
What's going on is there's more of them up here than I expected. We need to sweep the rest of the cabins for survivors.
생존자가 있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지만 부상자들을 돌봐야 됩니다. 의사죠.
I've got injured people here I have to tend to.
Okay, we'll see what we can do.
We will?
I appreciate it. There's a water tower out back that has a good view of the campground.
우리가 캠프장을 잘 보면 급수탑이 있어요.
Might be worth your while to climb up there and have a look around first.
거기 올라가서 보고 와요.
We've got some supplies in the locker over there. Take what you need and stay safe out there.
다 갖고 오는 게 뭐지? 아, 오케이. 와, 얘 숨어서 보는 것 봐. 와, 바리케이트. 오! 그치, 좀비들 있는 곳에서는 이렇게 살아야지. 우선 안전하게 집수리부터 좀 해주고. 바리케이트를 창문에밖에 못 치는구나. 우선 여기를 내 아지트로 정하고선 깔끔하게. 여기는 나무가 막고 있기 때문에. 나무가 여기인데 누가 여기 멍청하게 창문을 진 거야. 아저씨 비켜보소. 거기도 바리케이트 좀 칩시다. 아재.
Sorry, can't really talk right now.
대화하기. 당신과 함께할 수 없습니다. 영향력이 또 있구나.
I already took my fair share.
비교. 야, 이게 민다고 애가 밀리네. 우선은 이거를 다 쳐놓고 그 다음에 미션을 하러 가요. 이것도 나중에 바리케이트가 좀 더 강화되게 지을 수가 있겠죠.
It's another beautiful day.
영향력이 부족하고요. 레벨을 높여야 된다는 거였죠. 어우, 좀비 소리 들린다. 아우, 뭐 이리 창문이 많니? 진짜 이게 좀 폐쇄 좀 시켜놓지. 마지막 바리케이트. 여기에 초록색. 여기로 올라가는 거겠죠?
I think I can get a decent view from up there.
에이, 쟤를 자꾸 가? 그냥 가?
이게 동료들이 죽으면은 나중에 제가 혼자서 해야 된다는 얘기가 있었거든요. LT를 눌러서 탐색한다.
I'm there. Gonna take a look around.
저 물음표들은 뭘까? 야영장. 아, 또 이렇게 표시를 하는 거야. 야영장. 거점. 화장실도 있고요. 오두막. 여기도 오두막. 여기도 오두막. 야영장. 이건 뭘까? 산업용품점.
Guess that's all there is to see.
차량도 있고.
You hear that?
Gunshots. Yeah. Guess we're not the only ones having a bad day.
대화하기.
Yo, yo, yo.
함께 할 수 없습니다. 여기까지 따라왔잖아.
I haven't earned this.
당신 영향력이 부족하다고 대놓고 얘기를 해주는데. 내려올 때는 이렇게 깔끔하게. 아까가 이 집이었죠. 이봐, 동료들 빨리 들어오라고. 뭐 사기도 있고. 인원은 5명. 현재 인원 5명. 아, 우선 다 가져와. 야, 이 대낮에 씨. 나 영향력을 우선 올려야 되는데 뭘부터 해야 되는 거야? 이 주변에 또 뭐 가져갈 만한 템이 있을까? 우선 레벨을 높이려면은 사냥을 좀 하고 와야 되겠죠? 여기 있네. I see you! 집 주변 좀 정리 좀 하고. 어우, 점프해서 이렇게도 버찌게 넘어가지고. Come on! 야, 너도 좀 싸워봐, 동료야. 안 되는데? 아, LB, LB, LB. 아, 키 헷갈려, 씨. 쓰레기통 못 뒤지고요. 좀비 게임만 하면은 다잉라이트 이후부터 쓰레기통을 꼭 뒤져야만 될 것 같아.
아우씨, 안 되는데? 한 번에 죽이는 게 안 되는데? 어쨌든 지금 레벨이 올라가고 있겠죠? 아, 이게 마무리 공격이었나 보다. 저기도 있다. 화장실, 화장실, 화장실 한번 구경 가자. 아우씨, 앞으로 날아가면서 싸우질 못해.
Damn, I'm tired.
간식을 먹으세요. 빠세! 아스피린. 이거밖에 없는데. 제길, 여기 남자 화장실이라고. 왜 문이 닫혀있지? 어쩔 수 없이 여자 화장실을 가야 되겠구만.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That's not good.
아, 무기도 내구도가 있네. 잠깐만, 좀비들끼리 싸우는 거였어? 아씨, 마무리 내가 넣으려고 했는데. 자, 이 시대의 여자 화장실 구조입니다. 뭐 딱히 볼 건 없고 볼 일이 없다는 거죠. 나무까지 어디서 구해야 돼 이제? 이 칼이 있긴 한데 나무가지가 있었으면 좋겠는데 왠지 있다가 없으니까 좀 억울하죠. 으쌰! 빠스! 격투 레벨 up! 아, 시체 좀 뒤지고 싶다. 기술과 능력을 볼 수 있습니다. 사격술도 있구나. 격투, 순발력, 심폐 레벨 2고요. 스킬을 선택합니다. A를 눌러서 스킬을 선택. 타고난 지도자, 사무원, 운동가. 이거는 뭐 딜이 올라가겠죠? 등산애호가? 아, 심폐력과 순발력, 강인한 육체. 사무원은 뭐야? 지도력 기술. 안 배워지는데? L을 눌러 스킬을 선택합니다. 눌렀잖아, 이씨. 안 되잖아. 아, 격투술. 능력. 뭐야, 이거 어떡하는 거야?
요거 하나, 아씨, 안 배워지는데? 패스, 패스. 원거리 무기 미보유? 아, 요 밑에 능력치를 보는 건가 봐요. 부상당한 사람이 제일 능력이 많네. 아니다, 얘 짱이다. 퀴즈쇼도 있어. 격투술 향상. 체력 증가. 죽으면 안 되니까. 아닌데? 이거 뭐 보라는 거야? 몰라, 몰라, 몰라. 뒷담 많다. 패스. 영향력. 안 된다. 몰라, 몰라. 언제가 배우겠지. 자, 나뭇가지, 나뭇가지. 나뭇가지를 이런 풀밭에서 구하는 게 아닌 것 같다. 일로와, 쉣! 아씨, 나 물린 것 같아. 좀비 소리 또 들렸죠. 저기 있네. 아이씨! 나 왜 이래 물리기만 해. 나 왜 이래 못 싸워. 산장수색.
I'm not alone in here.
누군가 있어.
Jesus, dude, they're not slowing down.
야, 이씨.
All quiet here.
야영자 안전 확보. 이거 담배 먹을 수 있는 것 같은데, 템. 박스 왜 안 뒤져? 할 수 있는 게 없잖아. 수색 진행. 지금 아직 게임에 적응을 못했네요. 누르고 있기.
Well, today went downhill fast.
No shit. Any chance we can just hole up here with the last of the tequila until this all blows over?
Somehow I doubt it.
Yeah.
완벽히 수색한 거 맞아?
이게 실내나 숲을 이런 데로 올라가면은 애가 자동으로 걷네요. 뛰질 못하네.
Here they come!
아, 나 왜 이래 맞아! 야! 일로와, 이씨. 일로와. 니네 누가 날 다구리 거래. 밟아주고, 밟아주고. 수치스러울 거다. 좀비 게임인데 별로 무섭지는 않다. 밤이 되면 얘기가 다를지 모르겠지만 지금은 무서운 게 없네요. 나 빨리 동료들을 모아가지고 다구리 까고 다니고 싶어. 얼마나 화려할까. 어우, 점점 세지는 것 같아. 스태미너, 스태미너, 스태미너. 그 사이에 조기도 한번 조사를 하고요. 어우, 이런 기술도 있어? 걷어차고. 임무지역으로 또 돌아가라. 임무지역이 어딘데? 임무지역이 어딘데? 임무지역이 어딘데? 어딜 좀 많이 벗어난 것 같은데? 여기? 여기가 임무지역이야? 야, 아까 완벽하게 조사했다며.
Damn, I'm tired.
야, 아직 뭐 조사를 안 한 게 있나? 미니맵에 표시된 저 동그라미 X 표시는 이 집 표시 같은데 조사 다 했잖아. 아까 이쪽에 좀비 하나 보였어.
Whoa, Nixon, asshole!
아, 여기 있다.
All right, we don't want any trouble.
쓰레기통 당연히 못 뒤지고. 주변을 다 지금 조사를 해야 되는 상황인가?
I'm not alone. All quiet here.
누군가 있어. 완전 조용하구만. 아무것도 없다. 안전 확보. 주변은 우선 다 뒤져보자. 여기 사람 있겠다. 딱 삐리 오네. 야, 이씨! 야, 이씨! 칼 집어넣지 마! 요거 좋아. 얘도 잘 싸운다.
All quiet here.
여기도 바리케이드를 설치해줘야 돼. 내 집. 오케이, 여기도 이제 내 집. 나의 영향력이 올라가고 있겠지. 오케이, 도끼 발견.
Nice.
Nice. 그제 좀비물에서는 도끼지. 과연 여기서 뭐가 나올까? 아, 여기도 수색이 있어.
I'm lucky they didn't hear that. Okay, I think that's about all there is to find here.
Right. Let's get the hell back to the ranger station and get out of here.
근데 이걸 나 혼자 다 집어먹네.
Or we go check out those gunshots we heard.
친구한테 미안하기 싫이.
<laughs> All right.
아, 총소리 위험할 거 아니야.
Kinda hoping you'd forgotten about that.
저기 무슨 키인데. 지도. 녹색 아이콘은 새로운 임무의 발생을 의미합니다. 여기로 가라는 거죠. 그게 어딘데? 이 방향. 총성의 원인을 확인하라. 야, 이게 전속으로 뛰는 거야. 너무 느리잖아. 이거는 차가 고장났기 때문에 절대 운전이 안 될 것 같고요. 그네, 화재까지 났네. 길을 모르니.
Damn, I'm tired.
아, 젠장 피곤해. 일직선으로 뛰죠. 아우, 얘 완전 저질 체력이네. 이 좀비 시대에서 어떻게 살아남으려고. 총성이 들리는 곳으로 가라. 와, 스태미나 빠지는 것 봐. 오!
Strand!
낙템 있었나 보다, 씨. 낯선 사람을 도와라. 와, 애들 뛰어오는 것 봐.
Jesus, it's not slowing down.
이 아줌마가 지원 사격을 해주면은 난 여기서 처치해! 나한테 총 쏘지 마, 아줌마. 오케이, 도끼, 도끼. 마야 구출 성공.
Holy shit, are you okay?
You mean aside from being lost in the woods, attacked by psychopaths, and watching two of my best friends die? Yeah, I'm peachy.
Sorry I asked.
So, is it this bad everywhere?
Man, I hope not.
이 사건이 발생된 지 얼마 안 된 시간인가 봐요.
We got some survivors back at the ranger station that seem to know what's going on, but we didn't have time for orientation.
Well then, let's get the hell back there. You want to take point, or should I?
내가 앞장서야지. 당신 길 모르잖아.
여기 빨간 거. 자, 집의 위치가 어딜까?
You want to know what worries me? They're setting up an infirmary in there. Like, why aren't they taking these people to a hospital or something?
이거 어떻게 올라가야 돼?
I don't know, man. Whole situation's pretty messed up.
You think? What's next?
어우, 이 정도 경사까지는 충분히 올라와.
Razor wire and guard towers?
That's not a bad idea, actually.
따라오겠지?
We need to make things safer around here.
이거를 누르고 LB. 아하. 애들 못 따라 올라오잖아. 나만 올라오면 뭐해. 아, 올라왔네? 얘는 어디 갔니? 두뇌 터져가지고. 가는 길에 저거 수색 한 곳만 더 하고 가죠. 바로 있는 곳 오른쪽에. 아무것도 없다.
All quiet here.
야영장 안전 확보. 야, 좀비 그냥 바로 들어올 것 같은데? 소리가 나건 말건 빨리빨리 해.
Where the hell am I gonna carry this?
아, 인벤토리 꽉.
I don't have enough space for this.
에이씨. 이게 뭐야. 야, 저 글 좀 치워봐. 아스피린, 진통제. 피가 찰나나요? 아스피린? 잠깐만, 이거 어떻게 먹어? 아, 피 조금 차네. 오케이, 오케이. 가져가자.
All quiet here.
여기도 뭐 보러 갈 만한 거 없고. 그렇다면 집을 향해서 고고! 아, 이 아줌마랑 대화를 해보자.
What's the word?
아, 힘들어. 좀 바꿔주지 않을래? 뭘 바꿔? 아, 얘로 전환을 하는구나. 오케이, 오케이. 이제 얘를 조종하죠? 아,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합동적으로 움직이는 거야. 팀을 짜서. 나의 영향력이 좀 높아졌다는 소린데. 오, 괜찮은데? 기발한데, 이 게임? 초면에 문 박차고 들어와서 죄송합니다.
What the hell?
I thought you said you had survivors holed up in here.
They were fine just a minute ago.
Well, obviously not anymore.
Guys, guys, come on. We gotta at least check the place. Somebody might have survived.
또 조사를 하라고 나보고. 뭐야, 얘네 뭐야? 아까 살아있던 애들 아니야?
He's gone.
Yeah.
물린 사람들 다 이렇게 터져 죽었나봐요.
Poor bastard. Well, let's see if he's got a wallet on him.
지갑이나 뭔가 갖고 있지 않은지 살펴봐야 돼.
What the hell, Ed?
To check his ID, for Christ's sake. Shit!
지금 이 상태에서는 내가 움직이질 못해요.
Get it off! Get it off! Get it off! Help!
아이씨! 너 안 물렸지? 내 동료야.
That guy was dead. I swear to God, that guy, he was dead. How the hell does that happen?
근데 이 사건이 발생한 지 얼마 안 돼가지고 죽었다 살아난다는 거를
I don't know, man. Doesn't make sense.
We can't stay here.
잘 이해를 못하는 이 사람들이요.
Come on, let's grab what we can and get moving.
하고 이거 아까 어떻게 봤었지? 부상, 사망, 아까 있던 인원들이 다 없어졌어. 다시 캐릭터를 원래 주인공으로 바꾸자.
What's up?